KBO 리그가 또 한 번 거대한 혼란에 휩싸였다. KIA 타이거즈의 간판 타자 최형우가 구단이 제시한 뜻밖의 일 대일 트레이드 제안을 전격적으로 받아들이면서 팬덤 전체가 충격에 휩싸인 것이다. 이 소식은 단순한 트레이드 발표 이상의 파장을 불러일으켰고 케이아이에이의 전력 운영이 사실상 붕괴 직전이라는 분석까지 흘러나오고 있다. 구단 내부에서도 이건 도박이다 라는 평가가 나올 정도로 이번 결정은 구단 역사상 가장 논란이 큰 선택 중 하나로 기록될 전망이다. 케이아이에이는 이번 트레이드를 두고 미래를 위한 전략적 선택이라고 설명했지만 팬들의 반응은 정반대였다. 트레이드 상대 구단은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았지만 리그 내부 관계자들에 따르면 파워 포텐셜은 높지만 아직 기복이 심한 젊은 외야수 한 명이 최형우와 맞교환된 것으로 전해졌다. 야구계에서는 즉각적으로 이게 말이 되나? 라는 반응이 터져나왔다. 케이아이에이의 중심 타선에서 세 번 타자로 수년간 활약해온 최형우의 가치를 생각한다면 이번 트레이드의 균형이 심각하게 무너져, 무너져 있다는 지적이 쏟아지고 있다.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서 실시간 폭발했다. KIA 프런트는 정신이 나간 거냐? 리빌딩 한다고 이렇게까지 무모해야 하나? 이건 트레이드가 아니라 전력 자살이다. 트레이드 발표 직후 KIA 팬카페 서버가 잠시 먹통이 되는 상, 상황까지 벌어지며 팬덤의 멘붕은 그대로 수면 위로 드러났다. 가장 큰 의문은 단 하나다. 왜 최형우는 이 갑작스러운 트레이드 제안을 받아들였는가? 선수 측 관계자에 따르면 최근 KIA 내부에서는 세대교체 가속화라는 방향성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었고 베테랑 선수들에게도 매우 솔직한 메시지가 전달되기 시작했다고 한다. 한 관계자는 익명으로 다음과 같이 말했다. 구단이 공식적으로는 존중을 표현했지만 핵심 메시지는 명확했습니다. 다음 시즌 주전 기회 보장 어렵다. 최형우 입장에서는 새로운 환경에서 마지막 불꽃을 태우고 싶은 마음이 컸던 것 같습니다. 결국 최형우는 팬들에게 미안하지만 선수로서 마지막 도전을 선택했다는 말을 전하며 트레이드를 받아들였다고 알려졌다. 구단 내부에서는 예상보다 훨씬 더 격한 후폭풍이 일어나고 있다. 특히 일선 코칭 스태프는 이번 결정 과정에서 충분한 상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불만을 드러낸 것으로 전해졌다. 한 코치진 인사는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다. 최형우는 단순한 선수 이상의 존재였습니다. 팀 분위기, 클럽하우스 리더십 경험, 모든 것이 없어진 건데 구단이 이 부분을 너무 가볍게 봤습니다. 프런트 역시 내부 회의에서 리스크가 크다는 지적이 이어졌으며 일부는 우리가 생각한 시나리오보다 더 나쁜 방향으로 가고 있다며 강한 우려를 표한 것으로 알려졌다. 야구 전문 해설위원 와이씨는 이번 트레이드를 두고 매우 의미심장한 분석을 내놓았다. 케이아이에이의 이번 결정은 단순한 전력 변화가 아닙니다. KBO 전체 팀들이 베테랑 자원을 어떻게 평가하고 활용할지 완전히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버린 사건입니다. 그는 케이비오가 최근 엠엘비식 젊은 자원 중심 운영을 따라가고 있지만 이를 지나치게 빠르게 적용할 경우 전력 붕괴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했다. KIA 팬덤의 정서는 명확하다. 수십 년간 팀을 대표해온 중심 타자를 이렇게 쉽게 내줘서는 안 됐다는 것이다. 팬들은 커뮤니티에서 다음과 같은 반응을 보였다. 이건 리빌딩이 아니라 자멸이다. 최형우 보내고 얻은 게 뭐지? 내년 시즌 걱정된다, 못한다. 그냥 끝장이다. 일부 팬들은 시즌 티켓 환불까지 언급하며 사실상 구단 보이콧 분위기까지 퍼지고 있다. 흥미로운 점은 트레이드를 진행한 상대 구단의 분위기다. 야구계 내부에서는 상대 구단이 사실상 승리한 딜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이다. 특히 관계자들은 상대 구단 프런트가 이번 영입을 두고 내부에서 엄청난 만족감을 표현했다는 소문을 전하며 이번 트레이드의 균형이 명백히 무너졌음을 다시 한번 강조했다. 논란이 거세지자 케이아이에이는 짧은 입장을 발표했다. 우리는 장기적 전략과 리빌딩 방향성을 위해 필요했던 결정을 내렸습니다. 팬들의 우려를 알고 있으며 최선을 다해 보완하겠습니다. 하지만 팬들의 반응은 차갑다. 도대체 뭘 보완할 수 있다는 거냐? 라는 비판이 더 크게 돌아오고 있다. 최형우의 이탈로 인해 KIA 중심 타선은 당장 큰 공백을 맞았다. 팀 내부의 리더십 또한 급격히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 KBO 전체적으로도 베테랑 트레이드 시장이 앞으로 더욱 거세게 흔들릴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다. KIA 타이거즈가 전격적으로 발표한 최형우 일 대일 트레이드는 단순한 사건이 아니었다. 발표 직후부터 지금까지 구단 내부와 외부는 완전히 양분된 혼란 속에 빠져들었다. 표면적으로는 미래를 위한 전략이라고 했, 했지만 실상은 훨씬 복잡하고 깊은 균열이 존재하는 것으로 드러나고 있다. 팬들의 분노는 극에 달했고 선수단 역시 충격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상황은 더욱 악화되고 있으며 케이아이에이의 위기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드러나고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이다. 트레이드 발표 직전까지도 선수단은 아무런 눈치를 채지 못했다고 한다. 특히 몇몇 후배 선수들은 눈시울을 붉히며 형우 형 없이 어떻게 시즌을 치르냐는 말을 했다는 소문도 돌고 있다. 한 선수는 익명으로 다음과 같이 밝혔다. 최형우 선배는 단순한 중심 타자가 아니었습니다.
팀의 방향, 생활 태도, 경기 중 분위기까지 잡아주는 리더였어요. 이런 결정을 왜 지금 내렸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이러한 반응은 곧바로 클럽하우스 전체 분위기를 얼어붙게 만들었다. 특히 베테랑 선수들 사이에서는 구단이 언제든 우리를 정리할 수 있다는 불안감이 현실처럼 퍼지고 있으며 일부는 미래가 걱정된다고 토로했다. KIA 프런트가 강조한 핵심 논리는 세대 교체였다. 하지만 전문가들과 팬들은 한 목소리로 세대 교체는 이해하지만 방법이 잘못됐다고 비판한다. 야구 칼럼니스트 엘씨는 이렇게 말했다. 리빌딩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케이아이에이는 중심축을 먼저 잘라내고 그 빈자리를 미완성 자원으로 메우려 하고 있습니다. 이는 위험한 방식이며 실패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실제로 시즌 준비가 한창인 시점에서 중심 타자 이탈은 팀 밸런스를 무너뜨릴 가능성이 크다. 트레이드로 데려온 젊은 외야수가 성장 가능성이 높다 해도 최형우가 가진 즉시 전력, 리더십, 경험을 대체하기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트레이드 발표 이후 KIA 팬덤은 말 그대로 폭발했다. 팬들은 구단 에스엔에스를 점령했고 커뮤니티는 하루 종일 마비되다시피 했다. 팬들의 대표적 반응. 리빌딩을 명분으로 베테랑을 버린 거냐? 트레이드 가치가 너무 불균형하다. 이건 누가 봐도 손해다. 형우는 최소 두 명 이상 아니면 투수 포함 패키지로 받아왔어야 했겠다. 구단이 근본을 잃었다. 일부 팬들은 이천이십오 시즌을 보이콧한다는 말까지 하고 있다. 트레이드를 둘러싼 또 다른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다. 야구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케이아이에이는 이미 두 달 전부터 일부 베테랑 자원 정리 계획을 내부적으로 논의해왔다고 한다. 그 과정에서 최형우의 이름이 꾸준히 언급됐으며 최근 들어 젊은 외야수와 맞바꾸는 안이 유력한 것으로 의견이 모였다는 증언도 나왔다. 이 말을 들은 팬들은 더욱 분노했다. 결국 시나리오 다 짜놓고 발표만 뒤늦게 한 거냐? 팬들과 선수단만 모르고 있었던 거네. 프런트의 투명성 부족 문제가 다시 한번 도마 위에 오른 것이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번 트레이드가 케이아이에이의 장기적 관점에서는 나쁘지 않을 수 있다는 의견도 내놓는다. 그러나 대부분의 분석은 다음과 같은 결론에 도달한다. 트레이드 타이밍이 최악이었다. 전력 공백을 메울 시간이 없다. 리더십 붕괴는 숫자로 측정되지 않는 손해다. 특히 세 번째 항목이 가장 심각한 문제로 꼽힌다. 최형우는 여러 젊은 선수들이 형우 형 한마디에 정신이 돌아왔다고 말할 정도로 팀 내 영향력이 컸다. 트레이드 상대 구단은 내부적으로 상당한 만족감을 드러냈다는 소문이 파다하다.
한 관계자는 이렇게 귀띔했다. 상대 구단은 이 정도 가격에 최형우를 데려올 수 있을 줄은 몰랐다며 사실상 축배를 들었다고 합니다. 이 사실이 전해지자 팬들은 다시 분노했다. 우리가 얼마나 헐값에 팔아넘긴 거냐? 넘긴 거냐? 케이아이에이 프런트는 협상할 줄 모르나? 이건 구단의 능력 부족을 인정한 꼴이다. 이번 트레이드는 KBO 전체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었다. 시장이 불안해지며 베테랑 자원들이 내년은 내 차례일 수도 있다는 불안 속에 놓이게 된 것이다. 야구계 한 인사는 이렇게 말했다. 케이아이에이가 이 정도 강수를 두면 다른 구단들도 베테랑을 대하는 태도가 바뀔 겁니다. 앞으로 트레이드 시장은 지금보다 훨씬 잔인해질 겁니다. 케이아이에이는 이미 전력의 가장 중요한 뿌리 하나를 잃었다. 팬들의 신뢰는 붕괴 직전이며 선수단은 혼란스럽다. 트레이드로 데려온 젊은 외야수가 성공하더라도 리스크는 여전히 크다. 케이아이에이는 지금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 팬심 회복, 리더십 공백 메우기, 시즌 준비 플랜 전면 수정, 선수단 멘탈 관리, 프런트 신뢰 회복, 이 모든 과제를 동시에 해결해야 한다. 앞으로 케이아이에이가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에 따라 이번 트레이드는 최악의 사건이 될 수도 반대로 반전 스토리의 시작이 될 수도 있다. 그러나 지금까지의 흐름만 놓고 보면 팬들과 전문가들의 평가는 단 하나다.